것 같아.
상큼한 느낌이랑 함께 신비로운 느낌도 나고 진짜 독특해질 것 같아.
전혀 틀린데.
그런 스타일 하면 확실히 눈길을 사로잡을 것 같아.
독특해질 것 같아. 전혀 달라요. 같아.
너는 언제 해보고 싶어?
하늘색 머리에 저간 그 조합 완전 멋질 것 같아. 상큼한 느낌이랑 함께 신비로운 느낌도 나고 진짜 독특해질 것 같아. 그런 스타일 하면 확실히 눈길을 사로잡을 것 같아. 너는 언제 하고 싶어? <laughs> 아니, 똑같다고요? 응? 난 전혀 다른데?
키키키키키키키키윽 AI 고장났다. 왜 이번 말함?
아니, 소름이라고요? 아니, 방금 누가 말한 건지 구분이 안 갔다고? 아니, 그 정도라고? 아, 나 내 목소리가 너무 못생겼어.
AI랑 같이 말해줄 수 있어? 그냥 텐션 좀 낮은 챈나네 키키윽.
너의 생일은? 와, 어떻게 알았냐?
내 생일은 2002년 2월 26일이야. 곧 생일이 다가오는데 뭔가 특별한 걸 하고 싶어. 너는 생일 언제야?
<laughs> 아니, 무서워, 얘들아? 공명한다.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?
텐션을 더 높여서 말해줄 수 있어? 라고 해봐 키키키윽.
나는 치킨이 제일 좋아. 바삭바삭한 껍질과 부드러운 속이 정말 맛있잖아. 간장치킨도 좋아하고 후라이드도 좋아. 너는 어떤 음식 좋아해?
이거 뭐야 무서워.
아니, 여러분 그렇게 비슷해요? 그렇게 비슷해요? 아니, 비슷한 게 아니라 같은 수준이라고?
내 무섭다 챈나야 디디긋.
아니, <laughs> 무섭다고? 아니, 진짜 90% 이상 비슷하다고? 진짜로? 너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 생각해?
나는 소통 능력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. 팬들과의 소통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방송할 때 항상 즐겁게 대화하려고 노력해. 그 덕분에 많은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. 너는 나의 어떤 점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?
<laughs> 야, 이거 무서워. 야, 이거 무서워, 진짜. 나 이런 목소리 아닌데. 저 이런 목소리 아니에요. 이게 뭐예요, 도대체. 저 아니, 이거 저 뭐야. 아닌 것 같아. 이거.